안녕하세요. 한국어로 뭔가 아슬아슬했던 순간을 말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. 거의 무엇 뭐 할 뻔했다 랑 뭐뭐 하기 쉽다. 이 두 표현이 되게 비슷해 보이는데 사실은 결정적인 차이가 있거든요. 오늘은 그 차이점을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.
자, 이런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? 아침에 막 뛰어가는데 눈앞에서 전철문이 시르륵 닫히려고 하는 바로 그 순간. 생각만 해도 아찔하죠? 네, 바로 그 심장이 철렁 하고 내려앉는 순간 말이에요. 아, 망했다 싶었는데 막 마지막에 겨우 몸을 구겨 넣었을 때의 그 안도감. 이 기분을 한국어로 가장 딱 맞게 표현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
오늘 제 설명 딱 듣고 나면 아, 이럴 땐 이걸 쓰는 거구나 하고 앞으로는 절대 헷갈리지 않으실 거예요.
자, 그럼 첫 번째 표현부터 한번 볼까요? 바로 리을 뻔했다입니다. 이건 아주 구체적인, 정말 그 찰나의 순간을 딱 집어서 묘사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.
그 리을 뻔했다는 어떤 일이 진짜 일어나지는 않았어요. 근데 하마터면 조금만 잘못했으면 일어났을 바로 그 상황에 쓰는 거죠. 보통은 좀 안 좋은 상황을 운 좋게 피했을 때 많이 써요. 그 안에 휴, 다행이다 하는 느낌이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예를 들면 이거죠. 그는 취해서 차에 치일 뻔했어요. 이건 정말 위험했던 딱 한 번의 사건을 말하는 거잖아요. 실제로 차에 치인 건 아니지만 그럴 위험이 정말 코앞까지 닥쳤던 그 순간을 아주 생생하게 전달해 주는 거예요.
彼は酔って車にひかれがかりました。彼は酔って車にひかれがかりました。彼は酔って車にひかれがかりました。
이게 꼭 개인적인 경험에만 쓰는 건 아니에요. 이렇게 좀 더 큰 상황에도 쓸 수 있죠. 큰 비로 강물이 불어나 넘칠 뻔했습니다. 강물이 넘치진 않았지만 진짜 넘치기 직전까지 갔던 그 긴박한 상황을 보여주는 거죠.
大雨で川の水が増え、溢れがかりました。大雨で川の水が増え、溢れがかりました。大雨で川の水が増え、溢れがかりました。
그리고 이건 뭐 우리 일상에서 정말 흔하게 쓸 수 있는 말이죠. 계단에서 떨어질 뻔 했습니다. 발을 헛디뎠는데 다행히 넘어지지는 않은 바로 그 순간. 이럴 때 쓰는 가장 정확한 표현이 바로 이거예요.
階段から落ちがかりました。階段から落ちがかりました。
階段から落ちがかりました。
자, 그런데 여기서부터가 정말 재밌어집니다. 방금 본 것처럼 아슬아슬했던 딱 한 번의 사건 말고요. 만약에 어떤 일이 계속 반복되는 경향이나 습관 같은 걸 말하고 싶을 땐 어떻게 할까요?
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이 여기에 있습니다. 두 번째 표현, 뭐뭐하기 십상이다.
기 십상이다는요, 어떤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아주 높을 때 혹은 누가 어떤 행동을 자주 하는 경향이 있을 때 써요. 이것도 보통은 좀 부정적인 결과에 대해서 말할 때 주로 쓰인다는 공통점이 있긴 해요.
예를 들어서 그녀는 화내기 십상입니다. 이 문장은요, 그녀가 방금 화를 낼 뻔했다는 게 절대 아니에요. 그게 아니고 평소에 화를 잘 내는 그런 성향, 그런 성격을 가졌다는 뜻이죠. 일종의 패턴을 말하는 거예요.
彼女は怒りがかりです。彼女は怒りがかりです。彼女は怒りがかりです。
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저 사람은 남의 말을 금방 믿기 십상입니다. 지금 당장 누구 말을 믿을 뻔했다는 게 아니고요. 원래부터 귀가 얇아서 남의 말을 쉽게 믿어버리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. 반복되는 행동 양식을 묘사하는 겁니다.
あの人は人の話をすぐに信じがかりです。あの人は人の話をすぐに信じがかりです。あの人は人の話をすぐに信じがかりです。
자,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. 이 두 표현을 나란히 놓고 한번 비교해 볼게요. 그럼 차이가 확 들어올 거예요. 핵심 차이는 딱 이거예요. 한 번의 사건이냐 아니면 반복되는 경향이냐. 을 뻔했다는 넘어질 뻔했네? 처럼 운 좋게 피한 단 한 번의 구체적인 사건을 말해요. 반면에 십상이다는 저 친구는 잘 넘어지기 십상이야 처럼 반복되기 쉬운 일반적인 경향이나 습관을 말하는 거죠.
그래서 오늘 내용의 핵심, 뭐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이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
네, 바로 사건과 경향. 이 두 단어의 차이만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돼요.
자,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릴게요. 을 뻔했다는 휴, 큰일 날 뻔했네 같은 과거의 특정한 사건이고요. 기십상이다는 쟤 원래 저래 같은 평소의 일반적인 경향을 말하는 겁니다. 어때요? 사건이냐 경향이냐 아주 간단하죠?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표현을 여러분 삶에 한번 직접 적용해 보면 어떨까요? 혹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래서 아, 이건 정말 좀 고치고 싶다 하는 그런 기십상인 습관이 있으신가요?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아주 재미있는 연습이 될 거예요.